안녕하세요. 독불이TV입니다. 제 폰에 근거리 화면 조절하는 렌즈가 깨져서 화질이 깜빡깜빡깜빡한 것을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. 제가 어제 옆에 혹시 난반사되어서 혹시 그런가 하고 다시 우리 향옥이 강아지를 찍어 봅니다. 만약에 오늘 또 그렇다면 이 렌즈를 바꿔야 되겠습니다. 아니면 제가 저희 집사람이 안 쓰는 그 와이드 화면 접혀지는 거 있죠. 그걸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거 갤럭시 25 울트라인데 제가 개들하고 있다 보면 툭 부딪혀가 자주 떨어뜨리거든요. 지금 강아지들은 상당히 구성도 좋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놈이 고추가 보이네요. 뭐 순놈이 두 마리고 요 제일 왼쪽에는 요 놈이 암놈 같고 요 두 마리가 현재 순놈입니다. 지금 또 비가 떨어지기 시작하네요. <laughs> 조카가지고 황당해하는 모습. 엄마 나 왜 물어요? <laughs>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강아지들이 나중에 꼬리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나름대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향옥이 꼬리가 딱 정타로 말려 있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 강아지들은 꼬리가 좋아 보입니다. 그러나 조금 더 지나봐야 합니다. 근데 생긴 건 잘 생겼네요. 암놈 한 마리고 어저께 제가 암수라 했는데 지금 이래 밑에 보니까 고추가 두 마리네요. 이 지금 우리 수탄이가 저기 그 흑진이 있는 데 있죠. 칸이 내가 칸막이로 막혀서 저쪽 땅은 칸막이로 막혀 있는데 이 줄이 풀려가 저 줄 길게 해놓거든요. 이 줄이 풀려가지고 흑진이 있는 데 갔어요. 흑진이가 임신이 안 된 것 같아서 보니까 지금 또 발정이 온 것 같아요. 근데 이놈이 흑진이 그 흑수 있는데 방에 건너가 가지고 싸운 놈이에요. 이놈이 성품이 굉장히 강하네요. 흑진이는 성품이 원래 지독하다 보고 흑수가 좀 물린 것 같아요. 걔는 안 당하는 쪽에 걔를 협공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흑수가 꺼벙한 표정으로 있습니다. 아, 요놈도 참 좋으네요. 제가 기대한 만큼 향옥이가 워낙에 뛰어난 개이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비가 또 많이 오네요. 소리가 납니다. 자, 오늘 향옥이 강아지 천돌이와 향옥이 사이에서 난 강아지를 촬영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